오늘부터 이제 자전거 여행 시작입니다. 근데 아, 자전거 바퀴가 되게 얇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짐이랑 제 몸무게를 합치면은 영 점 일 톤이거든요. 아, 바퀴가 터질까봐 걱정이네. 제 짐을 앞바구니에 태우려 그랬는데 앞바구니에 제 배낭이 들어가질 않습니다. 그래서 아, 배낭 메고 타기 싫었는데 배낭 메고 타야 될 것 같아요. 저 이제부터 한 한두 시간 가야 됩니다. 바퀴가 제발 무사하길. 하, 하, 하. 와, 이제 깡시골이네. 와, 만화에서 보던 길. 낭만은 얼어 죽을. 아, 진짜 힘드네. 와, 이제 첫 번째라니. 여기가 피씨방인데 음식 메뉴가 세 시까지 다 천 원이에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밥을 먹고 가보려고. 아, すいません. 아, 아,
はい、お待たせしました。あ、えっと、これできますか？
아,
お願いします。
아, 아, 와, 진짜 친절하시네.
Thank you.
진짜 배고파. 뭐야? 튀김. 아니, 아니, 나는 이거 먹으러 온 게 아니야. 백엔 메뉴 먹으러 왔어. 백엔 메뉴가 어딨지? 이건가 보다. 열 시부터 세 시까지 백엔. 와, 씨, 카레, 라멘에 환율로 따지면 거의 팔백 몇십 원이야. 어디서 시키는 거지? 한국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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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어. 아니, 잠- 근데 이렇게 써 있으면, 아, 여기 있다. 음, 그렇지. 백엔 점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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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주말이라서 안 되는 거야?
아, 오늘 주말인 걸 깜빡했네. 아씨, 호락호락하지 않구만. 아니, 그래도 이렇게 백엔 메뉴가 또 있어요. 백엔 감자, 백엔 카레. 그래도 있긴 하네. 아, 이런 걸로 해서 먹으면 되겠다. 우동. 유. 아, 귀엽네. 담을 때마다 소리 나는데 깜찍합니다. 뿅. 와, 근데 진짜 주말이라서 이거 못 먹는 거 진짜 레전드네. 아니, 어떻게 이런 게 천 원이야. 아, 열받아. 이거 먹고 싶은데. 한 네 개 시켰는데 사천 원이야. 음. 와, 진짜 맛있다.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무료 드링크예요. 그래서 먹고 싶은 거 그냥 담아서 방에 가져가면 됩니다. 어씨, 음료수 뜨고 왔는데 무릎 꿇고 계셔서 깜짝 놀랐네. 문 앞에서 무릎 꿇고 똑똑하고 계시더라고요. 이야, 이만큼이 사천 원. 개꿀. 우와, 왜 이렇게 맛있지? 배고파서 그런가? 음. 진짜 맛있다. 천 원짜리 퀄리티가 아니야. 그냥 진짜 카레집에서 먹는 맛인데? 음. 맥날 감티. 가자. 와, 시골 풍경 죽인다. 생각을 하면 안 돼. 그냥 달리는 거야.
뜨뜨뜨뜨뜨. 와, 벚꽃 죽인다. 아, 안 되겠어. 붕어빵 하나 사가야겠어. 어? 이게 그게 아, 그건가? 색깔이 다른데? 그건 하얀색. 자린고비의 정신으로 중간까지 가서 먹기. 열 바퀴 구르고 붕어빵 한번 보고, 열 바퀴 구르고 붕어빵 한번 보고. 아씨, 붕어빵 사망. 어, 시원하다. 시원하누. 시원하네. 아니 근데 진짜 지형이 진짜 열받는 게 뭔지 알아요? 아니 보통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어야 되잖아요. 오르막 갔다 평지, 오르막 갔다 평지, 오르막 갔다 평지. 지금 뭐 고산지대 가겠어 이러다. 아, 아, 꼴 좋다. 꼴 좋다. 감성, 감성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감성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돌아가지고, 어? 미쳤어? 미쳤어? 나 안 무섭다. 난 안 무섭다. 나는 안 무섭다. 나는 안 무섭다. 빨리 나와라 출구야. 빨리. 어, 끝이 없다. 빨리. 해가 진다. 빨리. 빨리. 어. 아, 저거 뭐야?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. 자전거는 탈 수가 없어서 저만 타고 아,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지금 국물 있는 게 너무 땡겨. 국물 먹고 싶다면서 가츠동 시킴.
무슨 휴식기 심박수가 격투기 선수처럼 나오네. 원래 엄청 높은데 오늘 자전거를 얼마나 탔길래. 와, 완전 깡시골에 밤 되니까 아무것도 없네. 엄청 조용하네. 이곳은 저의 스즈메 여정의 첫 번째, 스즈메와 남자 주인공이 처음 만난 장소 있잖아요. 거기가 여기입니다. 근데 뭔가 마을이 아기자기하고 예쁘다. 밤에 왔는데도. 아씨, 가는 길 좀 에반데? 다른 길 없나? 아, 여긴 못 가겠는데? 저 때 혹시나 커신이 들을까봐 아무 말을 안 했는데 비디오를 찍고 있는데 어, 여기 가는 길 에반데 하자마자 안면 인식이 켜진 거예요, 비디오에서. 그래가지고 안면 인식 켜지자마자 그냥 뒤돌아서 갔습니다. 아니 진짜 저 초콜릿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, 자전거 타는 동안 초콜릿이 너무 먹고 싶어서 이, 이거 먹어야겠다. 우와, 아 진짜 겨우 찾았네. 여기가 그 무슨 일본의 약간 응답하라 팔팔처럼 옛날 시대 집을 그대로 구현해 놓은 거래요. 아, 구현이라기보다 뭐 그냥 안 바꾼 거겠지? 오, 오 좋네. 나 오늘 불 켜고 잘 거야. 오, 오케이 오케이. 여기가 그리고 뭐 만화책 있고 무슨 게임기 있는 걸로 유명하더라고요. 할 시간이 있나 모르겠지만 시간 있으면 조금 해봐야지. 와, 진짜 옛날 건데 이런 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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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베이비, 널 만나기 전에 순수한 사랑 따윈 없다는 생각이 편해. 특별하지 않아도 I call it, still call it a love. 지나쳤던 감정도.